안녕하세요. JC Tv 조코치입니다. 어, 이번에 어, 이 Mavic Air 투가 어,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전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어, 줌인 기능을 업데이트를 해줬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아직 그 돌, dolly zoom이라는 그 기능이 어, 자동으로 되진 않지만 수동으로 어, 촬영이 가능해졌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dolly zoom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잠시만요.
자, 업데이트 내용은 이렇게 두 가지만 보여드렸는데요. 굉장히 어, 잘 바뀐 것 같아요. 어, 되게 좋게 바뀌었어요. 그리고 아까 그 Active Track 할 때 전방에서 찍는 촬영도 어, 전에는 거의 이렇게 촬영이 안 될 정도로 잘 안 됐었는데, 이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기가 뒤로 쭉 가면서 촬영을 해주더라고요. 자, dolly zoom에서 어, dolly zoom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, 물론 다 아시겠지만 어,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이 기체는 뒤로 선회를 하면서 그 피사체를 잡고 뒤로 이동을 하면서 이 카메라가 줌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그 피사체는 가만히 있는 느낌이 나는데 뒤에 배경은 확 다가오는 느낌이 나요. 이거를 어디서 많이 쓰냐면요, 영화에서 이런 테크닉들을 굉장히 많이 써요. 저도 촬영을 해봤습니다. 수동으로. 한번 보시죠. 지금까지 제이씨티비의 조코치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